안녕하세요. 오늘은 요즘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효과를 확실히 보고 있는 안성 땅에 대하여 여러분께 각종 호재들과 넘치는 내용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토지 투자의 피와 살이 되는 귀한 내용들이니 이번에도 놓치지 말고 집중해주세요. 안성에는 반도체 분야의 소재 부품 장비산업 특화 단지로 선정된 동신일반산업단지가 지역산업 구조 재편과 제조업 강화의 중추적 거점으로 육성하기 위한 전략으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규모는 무려 약 사십칠만 평이라는 어마어마한 면적을 자랑합니다. 이곳은 최근 케이씨텍, 코미코 등 구십오 개 기업이 입주 의향을 밝힐 만큼 관심이 뜨거워지는 가운데 용인 삼성반도체 공장, 에스케이하이닉스 등과 인접해 있어 소부장 단지로서 첨단산업의 핵심 배후 단지로 떠오를 전망입니다. 또한 동신일반산업단지가 조성되면 이조 사천사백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일만 육천여 개의 일자리 창출도 기대되어 그 인근 땅이 엄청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기업의 투자가 없었던 안성시의 현대차그룹이 차세대 배터리 연구개발 시설의 설립 계획을 발표하면서 앞으로 폭발적인 땅값 상승이 기대됩니다. 또한 안성테크노밸리 조성에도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안성테크노밸리는 총 칠십육만 오천 제곱미터라는 면적에 의료, 자동차, 운송, 반도체, 화학, 정보 등 다양한 분야의 첨단 산업단지로 투자 규모만 약 이천오백억 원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동항일반산업단지, 안성 제일, 이, 삼, 사 산업단지, 삼성 반도체 공장도 예정되어 있고 용인 에스케이 반도체 클러스터도 예정되어 있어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정부는 세종에서 안성 구간 고속도로 건설을 이천이십육 년 말까지 완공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세종에서 안성 구간이 완성되면 올해 말 개통 예정인 안성, 성남, 구리를 잇는 고속도로와 연결돼 세종, 안성, 성남, 서울, 구리로 이어지게 됩니다. 서울에서 세종을 잇는 고속도로 중 구리에서 안성 구간이 개통될 경우 서울까지 사십 분대에 이동이 가능해져 수도권과의 거리가 한층 가까워지게 됩니다. 안성시는 철도 및 도로망 등 교통 인프라 구축에 주력하며 현재 이십만 명인 인구를 이천삼십 년까지 삼십만 명으로 끌어올리는 것이 목표라고 발표했습니다. 안성의 호재를 보셨으니 이제 저희 물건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물건지는 안성시 고삼면에 위치해 있고 근처에는 고삼 아이씨가 있으며 이 길로 쭉 올라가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가 있습니다. 반도체 클러스터 바로 아랫동네인 이곳은 현재 도로 확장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또한 바로 아래쪽에는 동신 일반산업단지가 개발 예정입니다. 이 땅을 주변 평균 시세보다 대폭 저렴한 평당 오십만 원대라는 착한 가격으로 분양 중입니다. 저희는 앞으로 반도체 수혜를 톡톡히 볼 안성 땅을 정말 저렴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으니 안성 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 번호로 편하게 전화주세요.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